오늘 말씀의 제목을 준비하라, be ready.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뭘 준비해야죠? 뭘 준비하셔야 합니까? 이 be ready라고 하는 이것은 미국 군인들을 향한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군인 가족들이 갑자기 전시가 생기고 테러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그렇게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be ready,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보는데, 어, 지난주에 우리 전요한 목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가 있었습니다. 천국의 환송 예배에 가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늘 장례식 때 가면 나는 준비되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봅니다. 많은 이들이 와서 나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하고 추모하고 우리는 천국 환송 예배라고 하지만 실상 내가 가는 길을 나는 알고 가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갈 준비가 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레디. 레디라고 하는 그 거기에 보면 세 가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Prepare, 준비하라. 플랜, 플랜을 세워라. Stay informed. 이 안에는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여러 가지 inform이 있는데 그 inform을 그 꼭 지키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무엇이 inform이 될까? 거기 보니까 캠프 텐 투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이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미국 군인들이 만약에 해외에 나가서 어떤 일이 있을 때 움직이라고 하는 지시가 거기에 소상하게 되어 있는데, 거기 밑에 보면 캠프 텐 투를 거기 보면 체크리스트를 check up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레디 닷 지오브이를 가면서 단지 군인들만이 아니라 미국 생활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재난에 대해서, 테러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이스라고 하는 단어가 마음에 들어왔어요. 뭐냐면 in case of emergency, 만약에 응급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빨리 읽어드릴게요. 비상상황이 일어난 후에는 스스로 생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소한 칠십이 시간 동안 유지할 만한 충분한 양의 식품, 물 및 기타 물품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지역 공무원과 구조대원들이 재난 발생 후 현장으로 오지만 즉시 모두에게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몇 시간 내에 도움을 받거나 며칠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기, 가스, 물, 쓰레기 처리 및 전화 등 기본 서비스가 수일 동안 또는 수주 동안 차단될 수도 있습니다. 귀하의 물품 키트는 이런 정전이나 단수기간 동안 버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품목을 포함해야 합니다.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이쪽 지역은 무슨 지역이죠? 지진이 일어난 지역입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정부에는 여러분들이 최소한도 칠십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스스로 survive 할 수 있도록 키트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준비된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유리 집사님 나중에 가르쳐 주세요. 저도 준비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어떤 순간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도둑이 우리에게 온다고 예고하면 우리는 도둑이 들어오는 것을 지키지만 도둑이 예고함 없이 우리에게 오듯이 우리에게는 이런 readiness, 준비가 있어야 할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주일 예배 마치고 나서 제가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해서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 세미나에 한 것은 뭐냐면 아름다운 마침. 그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내가 세상을 떠나가기 전에, 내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갑자기 떠나면 가족들이 당황하니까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체크리스트를 보고 하나하나 해서 웨슬리 룸에 꽉 찼어요. 그 체크리스트를 여러분이 가지고 가셨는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혼자만 갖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나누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건가를 리스트를 한번 봤더니 여기에 쭉 이런 내용이 바로 ready dot gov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가족사항, 의료기록, 유언장, 증서, Social Security number, 그 다음에 요금, 은행 계좌 정보, 세금 기록 등 비상용품, 물품 기태 중부한 정보의 사본을 다 가지고 있으라는 겁니다. Medicare one, Medi-Cal, 그 다음에 insurance, health insurance 등 즉시 사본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쭉 읽어 내려가면서 느낀 게 있었어요. 이것을 물이 젖어도 버리지 않을 수 통 속에 잘 보관하고 있고 쉽게 가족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아, 남의 얘기 같지, 이건 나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마지막은 예고 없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어제 우리는 교회에서 탈북자 다섯 명의 대학생들과 함께 그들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이 지역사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교회를 채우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처음 일어난 그 학생의 얘기입니다. 이 학생은 혼자서 쪽배를 타고 노를 저어서 탈출하는 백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탈북하는 탈북자가 그것을 탈북을 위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다, 그런 적 있습니까? 아니에요. 정말 눈물 나는 얘기입니다. 해로를 왔던 육로를 왔던 그들이 정말 북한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목숨을 건 준비를 하는 겁니다. 준비가 잘못됐다? 그들은 탈출할 수가 없어요.
목숨을 건 탈출, 목숨을 건 준비. 그 중에 한 여학생이 일어나서 하는데 어머니가 먼저 중국에 가서 일을 하고 있어갖고 가족들 먹이려고 그래서 어머니를 하여간 무작정 찾아간 거예요. 근데 다시 공안원에 붙잡혀갖고 이북으로 왔는데요. 보위부 사람을요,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이런 말 써서 개 패듯 패는 겁니다. 어저께 그 다섯 명 학생들을 보면서 마음속에요, 야, 말도 못하는 늘 들어왔던 얘기잖아요. 그들 현장에서 보고 너무 그들이 귀해서 제가 평상시 누가 사진 찍자는 얘기 안 합니다. 사진 하나 같이 찍자. 오늘 예수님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모두가 다 준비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해야 되고, 재난이나 어려움이 올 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자유를 향해서 끊임없이 탈출하려고 하는 우리의 탈북자들, 이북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의 마음처럼 우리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을 준비합니까? 첫 번째로 아모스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십시오. 내 하나님 만나를 준비를 하라. Prepare to meet thy God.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많은 말 가운데 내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라. 그거는 무슨 얘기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왜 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고 말하는 겁니까? 저는 이 말씀이 그들이 너무 익숙하게 잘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옷깃을 여미고 무릎을 꿇고 다시 만날 내 하나님. 우리 안에는 어떤 하나님이 계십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하고 삽니까?
여러분, 탈출하는, 탈북하는 그 학생들은 무엇을 가지고 왔던 거예요? 아니에요. 라디오를 통해서 혹은 티비를 통해서 어떻게든 들었던 그 남한, 그래 거기 가면 살 수 있다더라. 그러니까 이북에 있는 모든 거 다 내놓고 목숨을 걸고 탈출하는 겁니다. 어저께 어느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북에서 오신 분들 다 탈북자들입니다. 맞더라고요. 그 생각을 못했어요. 저도 탈북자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 청년들에게 나도 탈북자의 자녀야. 용기를 내. 그 목숨 걸고 살아왔으니까 힘내서 살아. 감사하게도 그들이 신앙을 갖고 예수님을 만나고 대학교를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고 지금 미국 어학연수를 와서 있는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목사님, 명함 주실 수 있어요? 물론이지. 명함을 주니까 목사님, 제가 목사님에게 이메일 보낼게요. 그러십시다. 제가 어제 장학위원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가 장학위원회 어제 인터뷰가 여덟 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가 장학수여식을 하는데 제가 그 한 구좌만이라도 우리 탈북 학생들을 위해서 앞으로 내년부터는 탈북 학생들을 위해서 한 구좌를 만들어 주십시오. 모르는 학생들에게 신문에 광고내서 그들에게 와서 인터뷰를 하고 그들에게 장학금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탈북자 자녀들, 탈북 학생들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래서 그 장학금의 한 구좌라도 그 학생들을 위해서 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장학위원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내가 오백 불 내서 장학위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돕는 거예요. 이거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어느 특정한 사람만 장학위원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그런 willing, 그런 마음의 뜻이 있으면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탈북 학생들 쫓아다니면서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연결이 됐잖아요. 그러면 내가 일 년에 오백 불 내고 탈북 학생들 그들의 이천 불 돕는 겁니다. 네 분만 사인해 주시면 한 명을 도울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조금만 더 절약하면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였어요. 광야에서 그 백성들을 이끌어 내려온 모세를 하나님이 어느 날 하나님의 산으로 그를 부르시는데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뭐 하라고요? 올라올 때 준비하라 하는 거예요. 내가 짙은 구름 속에서 너에게 나타날 것이니 내가 이렇게 하는 까닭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이 듣고서 그들이 영원히 너를 믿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이 뜻이 계셨어요. 모세를 부르셨는데 모세를 부르신 뜻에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고 그 인도자, 백성을 인도하는 그 인도자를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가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다시 아뢰었을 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라. 그들이 옷을 빨아입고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라. 하나님이 느닷없이 까닭 없이 부르시는 게 아니라 이틀 동안 백성들이 성결하게 하고 사흘째 되는 날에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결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들의 옷을 빨아 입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산에서 사십 일 동안 그 있으면서 하나님과 있는데 내려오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깎아주신 십계명이 든 돌판을 들고 내려오는데 아론을 비롯한 백성들이 모세가 보이질 않자 그들이 에집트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뭐가 돌아가고 있어요? 마음이 돌아가고 있어요. 에집트에 섬기던 그 수송아지 같은 그 송아를 금덩어리를 다 불어놓고 거기에서 제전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모세는 그 일을 보고 마음이 불이 났어요. 그 돌판을 던져버렸어요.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왜 깨버렸을까요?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사람에게 준들 그게 십계명이 되겠습니까? 오히려 욕이 되고 말지요. 모세는 깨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백성을 진멸시키지 아니하시고 모세를 다시 하나님의 산에 오르게 하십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두 번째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는데 너는 돌판 두 개를 처음 것과 같이 깎아라. 그러면 내가 깨뜨려버린 내가 깨뜨려버린 처음 돌판 위에 쓴 그 말을 내가 새 돌판 위에 다시 새겨주겠다. 너는 그것을 내일 아침까지 준비해서 아침에 일찍 시내산에 올라와서 이 산 꼭대기에서 나를 기다리고 서 있거라.
하나님이 뭘 시키신 겁니까? 준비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킨 것을 안다고 하는 건 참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 가운데 세상을 떠날 거를 알고 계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준비하고 기도하고 일기 써놓고 그리고 떠나시더라고요. 히브리어에 쿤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을 여러분 제 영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학춘 여러분 잘 부르시는데 어느 때 갑자기 전화가 왔는데 학훈 학훈 이래요. 그러면 그거는 필시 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전화를 끊습니다. 근데 히브리어에 이 쿤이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쿤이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잘 아신 달리라 콤도 있죠? 콤도 쿤에서 온 말입니다. 자, 이 쿤이라는 말을 여러분이 오늘 똑똑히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가셔야 합니다. 준비하라 라는 뜻은 알고 있지만 곧게 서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바르게 서 있는 겁니다. 군인에 가면 제일 먼저 가르치는 자세가 부동 자세입니다. 부동 자세를 가르쳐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인의 기본 자세이다. 에이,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서 있으면 어때? 뭐 다리 이렇게 삐딱하게 하면 어때? 웬걸이요? 부동 자세 하나 가르치는데요, 앞에서 치고 뒤에서 때리고 불이 번쩍번쩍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래도 끔쩍없이 하는 부동 자세. 그게 군인의 기본 자세라고 얘기합니다. 어쩐 말로 하면 군이라고 하는 건 신앙인의 기본 자세입니다. 바로 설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견고한 겁니다. 그것이 우리 삶을 지탱하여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동시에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이게 군이에요. 이게 준비하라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준비하라는 말은 그냥 단순한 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추적해 가봐야 합니다. 저는 구약에 나타난 다윗의 기도를 봤습니다. 다윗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컸어요. 그래서 나는 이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은 저 장막에 있다니 난 이럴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그래서 나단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얼마나 좋은 생각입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러는데 하나님 나단에게 잠깐만, 중지시킵니다. 분명히 나는 다윗은 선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을 지켰는데 하나님이 스톱을 시키세요. 그러면서 나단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잖아요. 너는 피를 많이 흘렸으니 너는 아니다. 너의 아들 때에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겠다. 그 약속을 하나님이 전해주십니다. 그 약속을 듣고 하나님께 드리는 다윗의 기도가 역대상 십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저는 이 기도를 다시 읽어봤어요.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과 이 종의 집안에 약속하여 주신 말씀이 영원토록 이어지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 주십시오. 그래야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만군의 주여 이스라엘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굳게 세우고 쿤 영원토록 높이게 하시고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 튼튼히 서게 쿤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바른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내 집이 먼저 서는 것보다 주님의 이름이 먼저 굳게 서기를 그는 먼저 기도했어요. 신앙인의 삶에 나타나는 것은 우리 교회, 우리 집, 우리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뜻이 먼저 서야죠. 그게 쿤 바로 세워질 때만, 바로 세워질 때만 우리의 집도 바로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다윗의 기도를 보면서 기도를 새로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저 내 자식, 내 집, 내가 먹을 것, 내가 입을 것, 내 살 것. 우리는 많은 시간 우리 그렇게 기도했는데 다윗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더라고요. 주님의 이름을 굳게 세우고 우리의 집안도, 다윗 집안도 주님 앞에 튼튼히 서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에 다윗은 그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정말 추한 잘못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 참회했던 기도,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아 하나님 내 속에 견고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쿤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칠 편 십 절에 하나님 나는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정했다는 말이 쿤입니다. 나는 내 마음을 확실히 정했습니다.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수금 타며 노래 읊어드리오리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마태복음에 준비된 처녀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처녀의 얘기가 나옵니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다. 그 가운데에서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저는 이 마태복음에 나타난 이 두 처녀를, 두 부류의 처녀를 보면서 다른 게 뭘까 하나더라고요. 어리석음과 지혜로움의 차이는 뭐냐? 준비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준비 안 됐습니까? 우리는 아직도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끝으로 우리의 준비는 언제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답은 이겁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당할 어떤 일이 우리에게 아 이건 나에게는 스쳐 지나가는 거겠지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옵니다. 다만 우리가 그 때를 알 수 없을 뿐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런 준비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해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게 준비를 해 두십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답변하십시오. 선한 양심을 가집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여러분의 선한 행실로 욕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선한 행실을 욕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헐뜯는 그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선한 일을 하며 삽시다. 그게 탈북자를 향한 거든, 그게 몽골 선교를 향한 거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 주실 때마다 그 일을 잘 감당해가는 우리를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안에 준비되었는가, 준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쿵 하고 떨어지게 하옵소서. 잠자다가 쿵 떨어진 소리에 놀라듯 하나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쿵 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의 소리를 듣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는 저희들 되기를 빌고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